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그 후 저는 저의 모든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게 되었습니다. 그저 교회만 다닌다고 다른 사람보다 낫다고 생각해, 생각을 했던 저의 과거와 자만과 그리고 교만한 모든 것을 고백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제 자신이 너무 부끄러웠지만 하나님께서 은혜가 무엇인지 알려주셨습니다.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의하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젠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주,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나 자신이 이렇게 부끄럽고 죄악 덩어리이지만 오직 주님의 십자가 그 은혜가 나를 구원한다는 그 크신 은혜를 제게 알려주셨습니다. 그 후에는 제 사, 자신의 세-, 죄의 삶이 아닌 주님의 은혜를 살게 되었습니다. 그 삶은 구원을 받았다는 것과 주님께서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에 감사함과 무엇보다도 구원이 노력이 아니라는 은혜라는 것을 아는 삶이었습니다. 그 이후에도 하나님께서는 지속적으로 제 삶이 아닌 주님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. 이렇게 미, 이모를 통하여 미국에 오고 좋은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는 것, 그리고 이 온누리 교회의 좋은 집사님들, 목사님, 천은혜 선교사님, 그리고 유스에 올 수 있었던 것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 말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오늘 성인 세례를 받아 다시 한번 죄를 고백하고 제 안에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자 합니다. 갈라시, 갈라디아서의 고백처럼 앞으로의 제 삶은 제가 아닌 그리스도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고자 다짐합니다. 끝으로 이 모든 것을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